처음부터 가져올게요.
자, 그럼 지금부터 설국 엘리베이터 시작하겠습니다.
오케이.
바로 엘리베이터에 탑승하세요. 바로 엘리베이터에 탑승하세요.
가요? 가요? 대체 어디까지 배신할 거예요? 좋아. 이제 한 계단 올라왔어. 안녕하세요. <laughs>
야, 네가 꼴등이냐?
형이 육 위예요? 형이 왜 육 위지?
아, 모르겠어. 나도 내가 왜 육인지.
난 나이 순인 줄 알았는데 나이도 아니네.
제 생각에 외모 순위인 것 같습니다.
에이! 아, 근데 내가 왜 칠 위예요?
아, 칠 위지 외모 순위가.
아, 형! 한 사 위 정도는 되죠, 형.
아이씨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내려가, 빨리.
형. 밑에 장난 아니에요.
너 오늘 끝날 때까지 칠 위야, 내가 봤을 때.
형, 밑에 장난 아니라고요.
<laughs> 너 오늘 배신 때릴 것도, 배신 때릴 것도 없지?
아니야!
네 실력대로 해야 돼, 오늘.
형. 형, 우리 연합.
뭔 연합을 해, 개인전인데. 이름표 떼기도 없고.
이게 뭐야?
오빠가 사 위야? 아, 오빠 말이 맞나 봐, 진짜.
뭐야? 아, 나 진짜, 왜- 아, 나 첫, 아, 나 첫 판부터 너무 세네, 야, 지금.
정국이만 오지 마라, 정국이만. 지호 됐다, 지호. 왔다! 열린다! 올라가. 에? 올라가. 에? <laughs> 올라가라고.
할 수 있어요?
너 삼 위야?
형 왜 이 위지?
일 라운드를 시작하겠습니다. 일 라운드 게임은 일 라운드 게임은
이름표 떼기만 하면 내가 널 이긴다, 무조건.
일 대일 이름표 떼기,
아.
일 대일 이름표 떼기. 일 라운드 게임 종목은 일 대일 이름표 떼기. 일 라운드 게임 종목은 일 대일 이름표 떼기. 일 라운드 게임 종목은 일 대일 이름표 떼기.
뭐라고? 아, 이거 너무. 아, 왜 이거야?
아, 그게 아니고 나는 솔직히, 아니 형, 나는 솔직히 서열에 별로 어떻게 뭐 재밌긴 해야죠.
아, 말도 안 돼! 아, 그럼 이름표 줘, 그러면. <laughs> 야, 이거 말도 안 된다. 이거 첫 번째 게임이 이게 말이 안 돼.
아니, 그러니까 말이야.
그래, 매도 먼저 맞는 게 낫고, 이, 낫다고. 어. 이거 먼저 하고 가야지. <laughs> 어, 야, 야. 어, 야. 어, 야. 어, 힘주는 거야?
어쩔 수 없잖아.
형, 어쩔 수 없잖아.
어, 어쩔 수 없는 건 아는데.
형 어쩔 수 없어요.
야, 어쩔 수 없어. 어? 너는 그냥 밑에 살아야 되는 애야, 광수야.
형! 더 이상 양갱이 먹기 싫어요!
알았지? 알았으니까. 아, 이거를 하랑해야 되는데, 이걸.
아, 개리 형이야.
야, 우리 빨리 끝내, 광수야. 어? 광수야.
지호야. 어, 야, 쉽지가 않아. 야, 미치겠어. 아, 왜 처음부터 이래가지고.
야! 어! 야! 어! 어, 야, 이광수! 너 왜 이래?
반드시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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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왜 이래?
반드시 올라가겠어!
야! 야, 이광수!
반드시 올라가겠어! 머리카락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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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아. 지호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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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미안해. 지호야, 미안해. 지호야, 한번 봐줘. 내가 잘못했어, 지호야. 나잖아.
야, 지호가 옷만 안 돌아갔으면 이길 수 있었는데. 지호 진짜 열받았어, 지금.
지호야, 어쩔 수 없잖아. 어쩔 수 없잖아, 지호야. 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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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미안해, 지호야. 지호야, 지킬 수밖에 없었어. 내 마음도 이해해줘.
아니, 줄 같은 거 없나? 좀 묶어놓게?
아, 야, 야, 이거.
어? 줄 같은 거 없나? 어?
야! 야, 일이 시킬 거야!